새벽에 비가 제법 많이 온다. 비 오는 날 노가다를 하러 나왔는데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롯데백화점 광복점에 곰방일을 하러 간다. 하, 노가다에게는 우산이 필요 없어. 비 맞고 가는 맛에 가는 거지, 노가다는. 그래도 다행인 건 비 오는 날 실내로 일을 잘 잡았다. 비 오는지 모르고 일을 잡았었는데 다행히 실내인 일을 잡았네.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그래도 지하도로 가자. 아이, 옷 다 젖었네. <laughs> 롯데백화점 광복점까지는 지하도가 쭉 이어져 있다. 오늘 롯데백화점 지하 이 층에서 칠 층까지 어, 엘리베이터를 이용한 양중 작업을 한다고 하니까 다행인 것 같다. 아, 칠 층까지 나는 걸어 올라가며 지하 이 층 하역장으로 오라고 하는데 백화점 문 자체가 이 시간에 열지 않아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지하로 오라고 하니까 지하로 가는 길이 이 주차장으로 가는 길밖에 없는데 지금은 이 길이 맞나 모르겠네. 아, 현장에 도착하니까 일곱 시 반에 삼십 분 동안 안전교육을 하고 여덟 시부터 양중 작업을 세 시간 한 후에 칠 층에 올라가서 설치 작업을 한다고 하셨다. 안전교육장으로 이동했다. 백화점에 아무도 없으니 이상하네. <laughs> 작업자 명단을 적고 신분증을 제출했다. 그랬더니 직원 전용 출입증을 주셨다. 큰 것은 입구가 좁다 보니 옮길 때 낑낑대며 겨우 옮겼다.
쉬는 시간 같이 온 반장님들과 쉬고 있다. 나이가 비슷비슷해서 이런저런 농담하면서 쉬었다. 그리고 타설하시는 반장님도 계셨다. 열 시부터 양중 작업이 중단되었다. 왜냐하면 백화점 측에서 열 시에 영업을 시작하는데 엘리베이터를 작업용으로 쓰면 안 된다고 해서 하고 싶어도 못하는 상황이 됐다. 속으로 쾌재를 불렀다. 별다른 지시가 있을 때까지 계속 대기를 했다. 설치를 어떻게 하는 것인지 구경하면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앙카를 바닥에 박고 기둥을 세워서 볼트를 채우는 식으로 기둥을 세웠다. 그런데 이 길다란 기둥을 어떻게 세울까 생각을 했는데 렌탈을 최대한 높이 올려서 바로 묶어서 기둥을 세우더라. 이 무거운 구조물도 마찬가지로 설치를 했다. 네 시 반이 딱 되니까 일을 마쳤다. 그런데 오늘 양중해야 될 양이 덤프트럭 두 대 정도 양이었는데 한 대 반 정도 치니까 백화점 영업시간이 다 되어서 한 대의 절반 정도가 남았다. 그 일을 마쳤는데 이제 소장님께서 야리끼리 세 시간 안에 다 끝날 것 같은데 세 시간에 단가를 십오만 원 줄 테니까 하면 어떻겠냐, 야간에. 뭐 내가 봤을 때는 세 시간이 아니라 한 시간이면 끝날 양이었다. 그래서 한다고 했다. 저녁 아홉 시에 마저 백화점이 문이 닫으면 마저 다 하자고 해서 그러자고 했다. 그래서 오늘 일당은 삼십이만 칠천 원. 어, 좀 괜찮은 단가인 것 같다.
하루 일하고 삼십이만 칠천 원이니까 음, 오늘 일 가기를 잘 한 것 같다. 일 마치고 집에 가서 씻고 밥을 먹고 드라마를 보면서 쉬고 있었다. 쉬는 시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던지 다시 저녁 아홉 시가 돼서 아까 하기로 한 야리끼리를 하러 가고 있다. 아, 오늘도 고생했으니까 퇴근하고 빨리 집에 가서 자고 출근을 해야 되겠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